야, 예쁜 꽃 감상하세요. 요건 우리 사돈 농장입니다. 아이고, 예쁘게도 피었네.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백합 종류가, 백합 종류인가? 나리 종류인가? 요거는, 요거는 나리 종류 같은데, 요거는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. 나리 종류인지 백합 종류인지. 향기가 있을래나? 아, 별로 냄새는 그렇게 썩 좋은 냄새는 아니네요. 요렇게 여기 금송화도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었네요. 아, 세상에. 예쁜 꽃들 보시고 힐링하세요. 승분이었습니다.